안녕하세요. 생산자동화산업기사 피엘씨 제어 미쯔비시 피엘씨편 육 강 아날로그 입출력 카드를 활용한 인버터 제어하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버터의 다단 주파수를 활용하여 주파수를 제어하였습니다. 그러나 다단 주파수는 특정 주파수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더 세부적인 주파수를 제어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날로그 제어를 활용하여 인버터를 제어하면 좀 더 세부적으로 인버터의 주파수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버터의 세부적인 제어를 위한 아날로그 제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피엘씨 아날로그 제어. 두 번째, 인버터 결선하기. 세 번째, 피엘씨 아날로그로 인버터 주파수 제어하기입니다. 학습 내용입니다. 첫 번째, 피엘씨 아날로그. 두 번째, 인버터 결선 및 세팅. 세 번째, 피엘씨와 인버터. 우선 피엘씨 아날로그 입출력 장비입니다. 지난 시간에 간단히 결선법과 동작 형태에 대하여 설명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날로그를 활용해서 인버터를 제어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큐 육십사 에이디는 사 채널 아날로그 입력, 큐 육십이 디에이엔은 이 채널 아날로그 출력입니다. 사 채널 아날로그 입력은 인버터 제어 시 필요하지는 않으나 아날로그 입출력을 학습할 때 함께 배우면 유용하기 때문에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선도입니다. 큐 육십사 에이디는 일에서 사 채널을 사용한다고 하지만 각각의 채널은 독립성을 가지고 있고 제어 방식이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한 개의 채널만 학습하여도 네 개의 채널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 값을 측정하고자 할 때 아날로그 입력을 사용합니다. 전압을 측정하려면 일 번과 이 번 포트에 각각 출력선 V 플러스, 브이 마이너스를 결선하시면 됩니다. 또한 전류량을 통해 아날로그 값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삼 번 포트에 결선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세팅은 잠시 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날로그 출력입니다. 우선 아날로그 출력에 전원을 공급해주기 위하여 이십사 볼트 이십사 지인 곳에 이십사 볼트 플러스를, 이십사 지에 지엔디를 연결합니다. 그 후 출력하고자 하는 장비의 플러스를 일 번 포트 V 플러스에, 지엔디를 컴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비슷한 방법으로 전류를 활용하고자 하면 I 플러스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다른 채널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결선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아날로그 입출력 장비의 특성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로그의 분해능은 입력 또는 출력되는 전압의 값을 얼마나 많이 분할할 수 있는지의 능력을 말해주는 값입니다. 일반적으로 아날로그의 기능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일반 분해능 모드고 고분해능 모드가 있습니다. 일반 분해능 모드는 영에서 오 볼트 또는 영에서 십 볼트의 전압을 영에서 사천 또는 마이너스 사천에서 사천으로 사천에서 팔천 개의 값으로 나누어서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몇몇 특수한 장비의 경우 이보다 더 세세하게 측정을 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는 아날로그 고분해능 모드를 사용하여 영에서 사천이 아닌 영에서 만 육천까지 네 배의 분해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 칠백 인버터가 사용하는 아날로그 입력은 영에서 오 볼트와 영에서 십 볼트의 전압을 사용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공장 초기 값은 영에서 오 볼트이기에 아날로그 제어 역시 영에서 오 볼트로 세팅하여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에서 십 볼트의 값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파라미터 칠십삼 번을 영으로 바꿔주시면 전압의 범위를 바꾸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해능에 따른 인버터 주파수의 값을 대략적으로 계산하여 표기한 값입니다. 일반 분해능으로 사용했을 경우 오 볼트가 최대값이며 아날로그에서는 사천까지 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즉 사천의 출력을 줄 경우 인버터는 오 볼트의 전압을 받아들이며 주파수는 최대 주파수인 육십 헤르츠로 모터가 회전을 합니다. 즉 일 볼트, 분해능 팔백당 십이 헤르츠로 동작을 합니다. 그와 반대로 고분해능 모드로 사용 시 오 볼트는 만 이천 개로 분해할 수 있으며 만 이천의 값이 육십 헤르츠가 됩니다. 즉 일 볼트당 이천사백십이 헤르츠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분해능의 기능에 따라 모터를 회전하기 위한 주파수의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세팅 시 정확히 설정을 한 후에 인버터를 제어하셔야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인버터와 아날로그 입출력 장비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버터 파라미터의 운전지령 모드를 이 번으로 바꿔주어야 합니다. 파라미터 칠십구를 이로 바꾸면 운전지령 모드는 외부 신호에 의한 운전 제어로 바뀌게 되며 모터 회전과 주파수는 아날로그 값으로 제어가 가능하게 됩니다. 우선 인버터를 아날로그 값으로 제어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연결해둔 에스티알, 에스디에프 선은 그대로 두고 다음과 같이 결선을 진행해야 합니다. 먼저 피엘씨 아날로그 입출력 카드인 큐 육이 디에이엔의 V 플러스 신호선을 인버터 내부 단자 이 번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 번이 인버터의 아날로그 입력입니다. 그 후 피엘씨의 마이너스 영 볼트와 인버터의 에스디 단자와 연결하여 피엘씨와 인버터의 전압차를 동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후 동일한 원리로 영 볼트 단자인 오 번의 피엘씨의 마이너스 영 볼트 COM 단자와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세팅은 끝이 납니다. 사용자의 피엘씨에 맞게 프로젝트를 생성한 후에 Intelligent Function 모듈로 아날로그 입출력 카드를 할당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삼 번, 사 번 슬롯에 연결되어 있는 큐 육십사 에이디, 큐 육십이 디에이엔을 할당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어드레스 값도 할당을 해야 합니다. 큐 육십사 에이디는 선두 어드레스 육십부터 시작하고 큐 육십이 디에이엔은 선두 어드레스가 칠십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특수 모듈을 할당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큐 육십사 에이디는 슬롯 넘버가 삼 번, 어드레스를 육십 번으로 입력하신 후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큐 육십이 디에이엔은 슬롯 넘버가 사 번, 어드레스를 칠십으로 입력하신 후에 확인을 누르시면 특수 모듈 두 개가 프로젝트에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큐 육십사 에이디 아날로그 입력 카드의 세팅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육십사 에이디 모듈에 플러스를 누르시면 스위치 세팅이 있는데 이것을 더블 클릭하여 세팅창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채널 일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일의 기본값이 전류값으로 설정되었기 때문에 이를 전압값 영에서 오 볼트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아래 보시면 Temperature Drift가 있습니다. 이는 온도 보정값을 의미하는데 기본으로 두신 후 바로 밑에 Resolution 모드가 있습니다. 이 Resolution 모드가 분해능을 의미합니다. Normal은 일반 분해능, High는 고분해능을 의미합니다. 우선 일반으로 세팅한 후에 오케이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 후 파라미터를 더블 클릭하시면 각 채널당 파라미터를 설정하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채널 일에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Enable 사용 가능으로 해두신 후 샘플링 방법을 변경하도록 합니다. 샘플링은 신호가 들어올 경우 처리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샘플링을 평균값으로 바꿔주신 후 시간, 횟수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시간으로 설정한 후 평균 시간을 백 밀리세컨드로 설정하여 평균값을 계산하도록 해주겠습니다. 다음 Auto Refresh에 들어가서 채널 일의 Digital Output Value의 값에 디 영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Digital Output Value는 아날로그 입력을 피엘씨의 변수로 받아오는 변수를 말합니다. 지 십일의 어드레스로 사용해도 되지만 Auto Refresh에 직접 변수를 할당해 주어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합니다. 이렇게 설정하시면 아날로그 입력 기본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큐 육십이 디에이엔 아날로그 출력 역시 동일하게 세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아날로그를 활용한 인버터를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날로그 분해능을 각각 고분해능으로 세팅을 한 후 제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꼭 채널 일의 범위를 전류가 아닌 전압으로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인버터의 기본 전압 입출력은 영에서 오 볼트 전압입니다. 인버터 제어 예제입니다. 티비 일을 누른 후 입력 전압이 영 볼트에서 삼 볼트 미만일 때 이십 헤르츠로, 입력 전압이 삼 볼트에서 육 볼트 미만일 때 사십 헤르츠로, 입력 전압이 육 볼트 이상이면 육십 헤르츠로 동작한다. 그러면 이 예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선도입니다. 엑스 영영에는 피비 일을, 엑스 영일에는 피비 이를 연결합니다. 그 후 와이 이십, 와이 이십일에는 각각 인버터 모터의 정회전, 역회전인 에스티에프, 에스티알을 연결하도록 합니다. 장비의 상황에 따라 입출력의 변수를 따로 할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후 아날로그 출력 V 플러스는 인버터의 내부 단자 이 번에 연결을 하신 후 전류 출력 I 플러스는 무시, 컴 단자에는 인버터와 피엘씨 마이너스 영 볼트를 연결하여 전압차를 동일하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아날로그 입력 큐 육십사 에이디에는 전압 조절이 가능 전원장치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지엑스웍스 투를 실행을 한 후 사용자의 피엘씨 씨피유에 맞게 초기값을 설정하여 세팅을 해주도록 합니다. 그 후 Intelligent Function 모듈에 각각 큐 육십사 에이디, 큐 육십이 디에이엔을 추가를 해주신 후 방금 전 하셨던 스위치 세팅, 파라미터, auto refresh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큐 육십사 에이디의 입력 전압은 영에서 십 볼트로 설정하여 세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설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uto refresh 값은 큐 육십사 에이디의 디지털 아웃풋은 디 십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큐 육십이 디에이엔의 디지털 값은 디 삼십으로 설정하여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육십사 에이디로 신호가 들어오는 값은 디 십에 저장이 되고 큐 육십이 디에이엔에서 나가는 전압은 디 삼십을 통해 출력이 됩니다. 이제 프로그램 작성 시 디 십과 디 삼십으로 아날로그 값을 제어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비 일과 엠 영을 활용하여 자기유지 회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 후 엠 영을 에스티에프와 연결하여 엠 영과 on 시 모터가 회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 피비 이는 엠 영 자기유지를 차단하는 역할로 모터 정지를 위해 비접점을 작성해줍니다.
이제 비교문을 활용하여 모터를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날로그 입출력 모두 고분해능으로 설정되어 있으므로 아날로그 입력은 영에서 십 볼트를 영에서 만 육천까지 분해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일 볼트당 천육백이 됩니다. 삼 볼트는 천육백 곱하기 삼, 사천팔백이 되고 육 볼트는 천육백 곱하기 육, 구천육백이 됩니다. 즉 디 십이 사천팔백보다 작으면 이십 헤르츠로, 사천팔백에서 구천육백인 경우 사십 헤르츠로, 구천육백 이상인 경우 육십 헤르츠로 동작해야 합니다. 또한 아날로그 출력은 영에서 오 볼트, 고분해능 모드이므로 영에서 만 이천으로 분해를 하고 있습니다. 영에서 만 이천을 다시 영에서 육십 헤르츠이므로 이십 헤르츠는 만 이천 나누기 삼은 사천이 됩니다. 사십 헤르츠는 사천 곱하기 이는 팔천이 되고 육십 헤르츠는 만 이천으로 출력을 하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교문을 작성해야 하기 때문에 에프 팔을 눌러서 function을 불러와야 합니다. 그 후 꺽쇠 디 십 케이 사천팔백을 입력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function이 완료됩니다. 꺽쇠 디 십 케이 사천팔백의 의미는 디 십이 케이 사천팔백보다 작다이면 on이 된다 라는 조건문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디 십은 아날로그 입력을 받아오는 값이기 때문에 디 십, 즉 전압이 삼 볼트보다 낮으면 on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에프 팔을 눌러서 다시 꺽쇠 디 십 케이 사천팔백을 만들고 바로 옆에 디 십 케이 구천육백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비교문이 두 개가 되면 이 조건은 디 십이 삼 볼트에서 육 볼트 사이인 경우 on이 되는 조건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디 십 케이 구천육백을 만드시면 디 십, 즉 전압이 육 볼트보다 이상인 경우 on이 되는 조건문을 형성하게 됩니다. 영에서 삼 볼트인 경우 주파수가 이십 헤르츠이므로 move 함수를 사용하여 디 삼십 아날로그 출력값의 데이터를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에프 팔을 누른 후에 move 케이 사천 디 삼십을 입력하신 후 엔터를 누르시면 함수가 생성됩니다. 이는 디 삼십에 사천의 값을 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 삼십은 auto refresh 값에서 아날로그 출력에 할당된 word 변수이기 때문에 디 삼십에 사천을 보내게 되면 약 일 점 육 볼트가 출력되게 됩니다. 즉 인버터의 주파수가 이십 헤르츠로 출력됩니다. 비슷한 방법으로 조건문에 맞게 move 케이 팔천 디 삼십을 그 후 다시 move 케이 만 이천 디 삼십을 작성하면 삼에서 육 볼트인 경우 사십 헤르츠의 전압이, 육 볼트 이상인 경우 육십 헤르츠에 해당하는 전압이 큐 육이 디에이엔을 통해 출력되어 인버터의 주파수 제어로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날로그 또한 D, word device를 통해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엘씨의 아날로그를 이해할 수 있다. 두 번째, 인버터의 아날로그 제어를 위한 결선을 할 수 있다. 세 번째, 인버터의 아날로그 제어를 프로그래밍 할 수 있다. 이번 시간에는 아날로그를 활용하여 인버터의 주파수를 제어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기능사, 산업기사 수준에서는 아날로그를 활용한 제어가 출제되지는 않지만 모션 제어를 위한 인버터 제어에서는 아날로그 제어가 필수로 활용되어야 합니다. 아날로그는 센서의 민감도를 감지하여 더 세세한 프로그램이 가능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산업 현장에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생산자동화 산업기사에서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서브모터의 제어 방식과 명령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